자, 주님의 회복 10과 교회 터에 대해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건축한다는 말은 참 믿는 이들 사이에서 많이 쓰는 말이죠. 근데 건축이란 말이 헬라어로 오이코도메입니다. 오이코도메. 근데 우리가 교회를 건축한다 할 때 이 건축은 많은 믿는 이들이 물질적인 건물, 집회 장소를 짓는 것을 생각해요. 근데 그게 아니고 교회 건축은 신성하고 거룩하고 영적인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건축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눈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건물을 짓는 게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옛날에 어떤 지체가 건축이라는 말 대신 참 좋은 말이 있다 하면서 건덕이다 이러더라고. 덕을 세운다. 그래서 참 제가 뭐 말은 못하고 그 잘못된 말입니다. 그게 우리나라에서 성경을 번역할 때 이 오이코도메를 건축이라는 말이 좀 이상하거든, 번역하는 사람. 그러니까 건덕 해가지고 우리나라 개역 한글판에 보면은 세울건 덕, 큰 덕 해가 덕을 세운다로 이래 해놨는데 그게 잘못된 말입니다. 이게 헬라어로 오이코도메는 덕을 세운다는 말이 없어요. 그냥 건물 짓는 건축이에요, 건축. 근데 이것은 유대교도들에게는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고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예배당을 짓는 걸로 생각하지만 성경적인 교회 건축은 신성하고 거룩하고 영적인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건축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를 우리가 얘기할 때 내면적인 것과 외면적인 것을 얘기해 봐야 돼요. 내면적인 것은 교회를 구성하는 그 내용과 간증의 면에서 교회는 어떠해야 하느냐. 교회는 그 내용과 교회가 표명하는 그 본질의 간증의 면에서 교회는 그 영의 하나와 몸의 하나를 가져야 됩니다.
아멘.
자, 고린도전서 12장 13절을 우리가 한번 찾아서 같이 읽어봅시다. 뒤편에 고린도전서 12장 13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노예나 자유인이다 모두 한 영 안에서 한 몸 안으로 침례받았고 또 모두 한 영을 마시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 좀 음미해 봅시다. 모두 한 영 안에서죠.
맞나요?
네.
다음에 한 영 안에서 해놓고는 한 몸 안으로 침례를 받았죠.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한 영의 범위와 한 몸의 범위가 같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십니다. 어디에도 계세요. 그죠? 에베레스트 산 정상에도 계시고 깊은 바다에도 계시고 주님은 저 아이들이 뛰노는 초등학교 운동장에도 계세요. 무소부재하지만 그러나 실제적인 면에서는 한 영의 범위와 한 몸의 범위가 일치가 돼요. 자, 그러면은 한 몸 안에 있으면 한 영을 마셔야 돼요. 영 외에 다른 거는 다 틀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교회 생활 안에서 우리가 어떤 지식, 어떤 옳은 교리, 어떤 이 사회의 정의, 어떤 취미, 어떤 고상한 미덕 다 틀렸습니다. 한 영 안에서는 한 영만 마셔야 돼요. 이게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와서 다른 말 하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이 말이. 교회 안에 와서 정치 얘기를 하고 유튜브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말이에요. 됐습니까? 한 영과 한 몸의 범위가 같아요. 다음 에베소서 4장 3절 찾아 읽어봅시다. 에베소서 4장 3절. 화평에 매는 띠로 그 영의 하나를 힘써 지키십시오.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십니다. 됐습니다. 자, 그 영의 하나 해놓고는 뒤에 몸의 하나가 나오죠. 맞습니까? 자, 다시 한번 고린도전서와 에베소 말씀을 종합해보면 한 영과 한 몸이 일치가 되죠. 그 영의 하나와 몸의 하나가 일치가 되죠. 즉 교회는 반드시 내용과 간증의 면에서 그 영의 하나와 몸의 하나라는 본질이 있어야 돼요. 여기서 이게 교회의 우주적인 면을 이루는 면입니다. 여기서 빗나가면 교회는 본성이 변질돼 버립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목사님이 워치만니 서적을 아주 많이 읽었어요. 자기가 제일 영적이 되었어요. 어느 순간 자기 생각하기에. 그런데 몸의 생활이 없으면 특이함으로 빠져버립니다. 그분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일 정치적인데 많이 이슈에 참여하는 그런 본인의 사역을 하고 있어요. 그 잘못됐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교회 외면으로 가봅시다. 교회의 본질이 그 영의 하나와 몸의 하나라면 교회라는 것은 이 땅에 구체적으로 출현하는 거죠. 그럼 교회가 어떤 외면을 가질 것인가를 우리가 고려해 봐야 됩니다. 자, 교회가 출현할 때 또 교회가 세워지는 터의 면에서 교회는 한 도시의 한 교회의 원칙을 지켜줘야 합니다. 자, 말씀을 이제 하나하나 같이 한번 또 보면 사도행전 8장 1절 같이 한번 제가 눈으로만 보십시오. 제가 읽을게요.
사도행전 8장 1절에 사울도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찬동하고 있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일어났다. 자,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장로교회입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침례교회입니까? 예루살렘에 있는 성결교회입니까? 그냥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죠. 즉 무슨 말이에요? 예루살렘에 믿는 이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다 하나야. 어떤 분열도 없어. 그래서 성경이 그들을 부를 때 그냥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 즉 The Church in Jerusalem 해가지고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면 그냥 예루살렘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앞에는 지명 외에는 어떤 말도 붙일 수가 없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포항교회 하죠. 포항교회가 교회 이름이 아니에요. 이것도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포항에 있는 교회 해가지고 포항에 나타난 교회의 성격을 설명하는 형용사예요.
포항에 있는 교회.
포항의 교회, 포항에 있는 교회 이런 뜻이에요.
아멘.
그러나 뭐 우리가 그냥 포항교회, 예루살렘 교회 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틀려요. 이 알고 부르면. 자, 두 번째. 사도행전 13장 1절에 보시면 안디옥에 곧 그 지방에 있는 교회에 신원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는데, 자, 안디옥에 성도들이 있었어요. 그냥 안디옥에 있는 교회예요. 왜? 그들이 다 사도들의 가르침 안에서 하나를 유지했기 때문에 안디옥에 믿는 이가 있으면 그냥 안디옥에 있는 교회예요. 됐죠? 자, 성경이 이래 얘기하는데도 그래도 가만 곤란하잖아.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이 그래도 하는 데 대해서는 할 말이 없어요. 아니, 아버지 하나님 말씀인 성경이 이래 얘기하는데 그래도 캐비만 뭐 대화하지 말자 말이잖아요.
네.
자, 사도행전 18장 22절. 이제 바울이 1차, 2차, 2차겠네. 2차 사역여행을 마치고 사도행전 18장 22절에 바울은 가이사랴에 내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교회에게 문안한 뒤. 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교회에게 문안한 뒤, 예루살렘에 성도들이 있는데 교회에게 문안했다는 말은 뭐예요? 예루살렘에 있는 장로들과 사도들에게 문안했다 소리죠. 교회를 대표할 수 있는, 그죠? 그 말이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예루살렘 장로교회, 예루살렘 침례교회, 예루살렘 성결교회, 예루살렘 성공회가 있습니까? 예루살렘 천주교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교회가 변질된 상태단 말이야.
자, 진리가 변질됩니까?
아니요.
진리는 1.1획이라도 시간에 따라 상황 논리에 따라 변질되면 안 돼요.
아멘.
그럼 오늘날 많은 믿는 이들이 생각해 봐야 된다 이거야. 성경은 예루살렘 교회라고 했으면 그 진리에 순종해야 돼요. 자, 로마서 16장 1절 찾아서 눈으로만 보십시오. 로마서, 내가 겐그레아에 있는 교회의 여집사인 우리 자매 뵈뵈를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자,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로마서를 써보낼 때 전에 사도행전 할 때 했는데 고린도 교회 바로 옆에 겐그레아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래 겐그레아 교회 여집사 뵈뵈가 바울의 서신을 들고 로마에 전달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여집사 뵈뵈를 잘 접대하라라고 얘기하죠. 자, 겐그레아에 있는 교회. 겐그레아에 믿는 것은 그냥 겐그레아 교회예요. 맞죠? 아멘입니까? 아멘. 고린도서 1장 2절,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맞죠? 자, 계시록 1장 11절. 이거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일곱 교회에게 곧 에베소에, 서머나에, 버가모에, 두아디라에, 사데에, 빌라델비아에, 라오디게아에 보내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 주님이 사도 요한을 통해서 너가 편지를 써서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보내라 그러는데 일곱 교회가 어디입니까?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도시에 보내라는 거예요. 왜 그래요? 교회, 지방교회 범위와 그 지방의 범위가 일치하기 때문에 그래요. 즉 포항에 믿는 이들이 있으면 포항에 있는 교회죠. 즉 포항교회라는 교회의 범위와 포항시라는 도시의 범위가 일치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물어봅시다. 창포동교회가 진리에 맞습니까? 틀립니까? 왜 틀려요?
한 도시.
포항시라는 도시보다 범위를 적게 잡았죠, 교회를. 그래서 창포동교회만 진리에 어긋나요.
아멘.
로마 카톨릭은 왜 틀려요? 로마 카톨릭은 왜 아니에요, 그러면? 로마 카톨릭은 원래 로마에 있는 지방교회입니다. 근데 로마에 있는 지방교회가 온 땅의 교회를 다스리는 우두머리 교회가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진리가 진리에 어긋나는 거예요. 됐죠? 자, 넘어가고 여기까지 하고 넘어가고. 그래서 교회가 지방적인 면에서 벗어나면 종파가 됩니다. 교파, 종파, 분열이 됩니다. 아까 방금도 얘기했지만 로마 카톨릭은 로마에 있는 지방교회가 온 땅의 믿는 이들을 다스리는 여자, 음녀, 큰 창녀 계시록에 있는 교황이 된 거예요. 틀렸습니다. 국교회는 왜 틀리나요? 국교회가 뭐예요? 국교회가 루터가 종교개혁을 하고 로마 카톨릭에서 반발해 나와서 독일에는 국교회가 생깁니다. 루터교회라는 독일의 국교회가 생겨요. 영국에서는 로마 카톨릭에 대항해서 나와서 영국교회 성공회가 생깁니다. 자, 이 말은 국교회라는 말은 영국 교회의 우두머리 수장이 영국 여왕이 되고 독일 교회의 우두머리는 독일 황제가 된다는 얘기예요. 국교회라는 것은 둘째, 국교회이기 때문에 이 국교회를 안 믿으면 처벌을 받아요.
알아요. 네.
세 번째, 태어나자마자 내 의지와 상관없이 국교회 성도가 돼요. 믿어야 돼요가 아니고 앵앵 애가 태어나잖아요. 바로 유아 세례받고 국교회 성도가 돼요. 국교회 소속이라는 것은 월급을 받죠. 월급에서 11조를 떼요. 이게 국교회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니까 국교회를 안 믿으면 공무원 못 되겠죠. 국교회 틀렸죠. 물론 그 뒤로 이제 영국에서는 요한 웨슬레 감리교가 일어나고 많은 퓨리탄들이 영국에서 일어나고 하면서 이제 국교회가 이제 지금은 그러진 않아요. 예, 그렇습니다. 다음에 장로교는 왜 틀렸나요? 지방에 근거를 둔 게 아니고 장로라는 교회 행정에 근거를 뒀죠.
아,
그걸로 교회를 만들었잖아요. 틀렸습니다. 침례교, 세례보다는 침례가 맞지만 교회 앞에 붙으면 안 돼요. 감리교, 성결한 생활 해야 되죠. 규칙적인 생활 해야 되죠. 그 교회 앞에 와서는 안 돼요. 왜? 그러면은 교회 안에서 아침 부흥 안 하고 그러면은 성결한 생활 안 하는 사람은 그러면은 교회 못 댕기나? 그 사람도 교회 지체단 말이야. 그러니까 감리라는 것은 경건하다는 Methodist 이런 뜻이거든.
아멘.
그러니까 감리교회도 퀘이커교도 그럼 기쁨의 교회는 맞아요.
주 예수님.
기쁨의 교회는 왜 안 돼요?
안 기쁨.
그 안 기쁘면 그럼 교회 아이가. 그리스도인이 되면 고난이 줄어듭니까?
고난이 많아요.
아니, 전에 말씀드렸잖아.
네.
고난의 양은 똑같아.
네.
믿느니라 안 믿느니라.
네.
그러나 고난 가운데 우리는 주님을 누리잖아요.
아멘.
아멘.
주님이 우리를 고난을 없애주는 기복신앙이 아니잖아.
예수님.
기복신앙이 아니다 말이야. 우리가 고난이 있어. 그러니까 물론 기쁨의 교회 갈 때는 고난 가운데도 기쁨을 누리자 이런 의미가 있겠지만 교회 앞에 붙이는 명칭으로는 다 비성경적이다.
아멘.
됐습니까? 예.
자, 그럼 넘어가고 이제 4번으로 갈게요. 교회가 하나의 본성도 잃지 않고 표현에서도 분열이 없으려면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안배한 지혜는 뭐라고요? 한 도시에 한 교회, 지방의 경계와 교회 경계가 일치되는 것 됐죠.
한 도시에 한 교회. 아멘.
5번. 그러면 뉴욕에 믿는 이가 있으면 뉴욕에 있는 교회, 뉴욕 교회 됐죠.
아멘.
서울에 믿는 이가 있으면 다 서울에 있는 교회, 서울교회. 포항은 포항교회. 자, 이게 이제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를 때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음, 음,
왜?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들의 가르침 안에 있을 때 교회는 하나가 유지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될 수 있어. 그런데 이제 그 사도들의 가르침에서 떠나면 이게 어려워지는 거죠.
음.
자, 6번 봅시다.
아멘.
교회가 하나의 본성 안에 거하고 하나의 터 위에 건축되면 같은 장소에 모이지 않아도 문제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음,
옛날에 그런 질문을 받았어요. 너희들 포항교회라 그러는데 그럼 포항에 있는 믿는 이들이 어떻게 한자리에 다 모이나? 체육관에서 모이나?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
음,
자, 우리가 다 사도들의 가르침 안에 있고 신약 성경의 가르침 안에서 있고 하나 안에 있으면 같이 안 모여도 문제 없죠.
음.
왜?
아멘.
사도행전에 어떻게 했어요? 사도들의 가르침 안에 있었지만 이 집 저 집에서 모였잖아.
이 집 저 집.
아멘.
같은 장소에서 안 모였잖아.
아멘.
아무 문제가 없죠. 이제 이해가시죠?
아멘.
예.
이 집 저 집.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예.
음,
자, 자식이 저 직장 잡아서 서울에 갔어.
주 예수.
부모 자식이 여전히 하나야. 아무 문제 없잖아.
음,
응,
근데 얘야, 우리가 하나가 아닌 것 같다. 사표 쓰고 집에 오렴. 엄마가 열심히 일해서 너를 벌어먹일 테니까 우리 집에서 같이 살면 하나를 유지하자. 이상하죠? 헤어져 있어도 하나잖아.
응,
우리가 사도들의 가르침 안에 있으면 따로 모이는 게 문제가 안 돼.
아멘.
그러니까 이 모이는 장소에 대해서 해소가 됩니다. 7번으로 갈게요.
아멘.
소위 영적이고 주님을 추구하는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의 터 문제, 교회에 출현하는 문제를 소홀히 함으로 인해 오늘날 많은 분열이 있다.
음,
자, 사실 분열이 이단이라 그랬죠. 왜? 그리스도의 몸은 하나인데 몸이 나누어졌으니까 그게 이단이다.
응.
자, 8번. 다리 하나죠. 다리 하나예요, 둘이에요?
하나.
다리 하나예요. 각 도시에서 다 보이죠?
네.
다 보이니까 다리 여러 개예요. 다리 여러 개예요.
아니요.
아니죠.
한 개.
다리 하나예요.
하나.
하나지만 각 도시에서 다 볼 수 있고 출현했죠.
네.
교회가 이런 겁니다. 교회는 우주적으로 하나이지만 각 지방에 출현할 때 우리가 포항교회 안에 생활하고 있지만 우리는 어디 안에 있다? 그리스도의 우주적인 몸의 생활 안에 있다. 맞습니까?
네.
예. 그 달을 누리고 있다, 이게야. 달이 지금 포항에서도 보이지만 됐죠.
네.
자, 여기까지 해가지고 10장 10과 교회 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